제가 본캐 방송을 진짜 웬만해선 안 하는데 오늘은 할게요. 지금 제가 점수에 너무 목이 말라 있어가지고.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아니 600점 챌린지 600점이 그냥 넘었었는데, 아, 팀원 때문에 지는 거야. 난 잘하는데. 어? 난 잘하거든? 난 대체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어.
뒤돌아보지 마.
난 올라갈 사람이거든? 그래서 원래는 그냥 만족하고 부캐 솔랭 하는데 오늘은 못 참겠다. 점수 좀 떨구니까 짜증나네.
미래를 마주하라.
아, 네. 개 때리고 싶다. 우리 하나 같은 애들. 뒤졌다 진짜. 하, 딜교각 나오네요. 딜교 좀 하고 일단 한번. 아니 멘트 하느라 딜교를 못했어.
언제든 준비돼 있어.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천둥의 힘을 느껴봐라.
맞죠?
힘이 솟구치는 개조 완료.
아, 왜 져야 하지? 아, 짜증나! 자, 이렇게 좌밥 새끼들인데 챌린저의 새끼들.
개조 완료.
아, 오늘 솔랭 너무 졌어요. 장난 아니고. 아, 상대 미드요? 아, 상대 미드가 누가 와도 이길 수 있거든. 아니 근데 쟤는, 아, 너무 짜증나. 아, 오늘 너무 좀 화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아, 진짜로. 아, 페이커 말 꺼내지 마. 오늘 페이커 때문에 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려움을 버려.
아니 프로들 너무 질겜이야. 페이커 당연히 미드 세계 1위지. 인정해. 인정하는데 솔랭에서 좀 열심히 좀 해줬으면 좋겠다. top에서 그렇게 그냥 무난하게 잘해줬는데 미드에서 솔킬을 3번 따이고 있네.
맞서 싸울 때다.
야스오를 픽한 다음에. 아니 야스오로 솔킬 따이면 어쩌게나. <laughs> 개 빡친다 진짜. 아니, 아, 누구는 부들부들거리면서 점수 올리고 있구만.
필토버를 위해.
어? 자기는 잘한다고 어? 즐겜을 해? 개 부들부들 대는데 진짜.
뒤돌아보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페이커, 근데 아니에요. 이건 발언해봤자 좋은 게 없죠 저한테. 정말 잘하는데 좀 즐겨만 좀 프로 애들 좀만 알았으면 좋겠다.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무난하게 가자. 이거 그냥 빨리 이기고 다음 판 또 이기고 600점 빨리 찍자. 아니 그래, 빨리빨리 찍고 끝내자.
적을 처치.
이거 쉽잖아. 미드 솔킬 나왔고.
실패란 없다.
Mid no spell.
언제든
뭘까? 뭐 벌써부터 레이드를 하고 있어 얘네들. <laughs> 님들 뭐하세요? <laughs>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태양을 향해
아, 개화난다 진짜.
망치로 두들겨라.
아, 그리고 또, 와, 오늘 너무 짜증나는 일 많이 한다. 아, 오늘 원래 지금 원래 만족하고 점수 1, 2승만 한 다음에 그 뭐냐, 오늘 나라카일 팀랭 진행하기로 했거든요.
짜릿할걸?
그래서 그거 진행하려 했는데, 아, 제가 팀랭 깼어요. 오늘 나, 아, 미안하다 얘들아. 나 좀 솔랭 좀 져가지고 지금 빡쳐있는 상태라고 솔랭 좀 하겠다고 제가 말했습니다. 오늘 원래 팀랭 나라카일 그 챌린지 팀랭 하는 날인데, 아, 제가 어제 하자고 했었는데, 아, 오늘 좀 씨. 일단 이거 멤버는 괜찮아. 우리 팀은 제닉스 듀오에다가 뭐 1인분 하겠죠. 백효는 잘하니까. 프록신 이 친구는 최근에 들어간 것 같은데 일단 이 친구도 잘하는 친구고, 그 다음에 뭐 서포터 미, 썸미 이 친구 잘해요.
언제든 준비돼 있어.
저 친구 잘하고, 게다가 테디스트 이 친구는 뭐 피들스틱 장인이죠? 방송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네, 피들 장인인 친구들은 웬만큼 해요. 챔피언이 너무 사기라서.
후끈 달아오르는다.
아이, 별풍선 개 고맙다. 블루 타이밍이네요. 천천히 밀라 했는데 자르반이 bottom에 보여.
간다.
이게 왜 맞아?
포격 준비 완료.
함정보수?
실패란 없다.
동력 동결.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 키자 그냥 바로 켰어.
모두 개조 완료.
그냥 바로 솔랭 바로 진행. 원래는 좀 방송 킬 때 여유롭게 진행하잖아요. 방송 키고 딱 이제 뭐 잠수 좀 타면서 여유있게, 아, 나라카일 방송 시작했다 하면서 그냥 좀 그냥 대기화면 켜놓고 그 뭐냐 제이스 사진 올려두고 여유롭게 방송하는데, 아, 나 오늘은 그냥 시작하자마자 빠르게 thank you.
힘이 솟구치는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그것도 본캐. 너무 화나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아침엔 가는 거 봐. 오늘 1시부터 솔랭 했거든요. 저 오늘 많이 했어요, 게임.
뒤돌아보지 마.
지금 6시간? 7시간, 6시간 하고 있는데, 솔랭을. 아니, 졌어, 많이. 아, 지금 질 게임이 아닌 것도 많이 졌고. 질 게임은 인정을 해.
적을
아, 나도 못했고, 뭐 우리 팀도 못했고, 그냥 이거는 팀으로서 졌다.
두려움을 버려.
이런 게임도 있었어. 그래서 졌다 하는데, 아, 끝났네, 게임.
또
아, 끝내야지. 이렇게 이겨야지, 게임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미드에서 솔킬 따고 시야 다 확보해주면서 오리아나 발 묶어두면 이제 정글이, 아, 이제 이런 식으로 게임 터지는데, 이런 게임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뒤돌아보지 마.
더 쉽게. 미드 솔킬 한 번만 더 딸까요?
모두 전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챌린저링 그 투표하는 거 방송하면서 랭가하시는 거, 아, 그거 졌어요. 아, 그것도 이기는 게임이긴 한데, 뭐 누가 못했더라?
하늘을 향해.
누가 못했더라? 그 판 왜 졌지? 아, 맞아, 맞아. 그냥 그게 팀으로서 진 거다. 그게 오더가 갈렸어. 솔랭인데 맞춰줄 수가 없긴 한데, 그거는 맞춰가야 되는 건데, 알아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보 나의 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려줄 수 있거든요, 이거는. 네, 살았죠, 이거는. 아, 원래 공기팡 나오기 전에 방금 전판에 레오나, 아, 그거 개짜증이나 진짜. 아, 졌어요 진짜. 아니, 미드 솔킬 땄거든? 미드 터트려놨는데 bottom 지들끼리 싸우더니 야, 뭐 니 애미 너 어미 너 엄마 느금마 하더니 그냥 밑에 던지던데? 아, 개화나다 진짜. 아, 내가 그래서 아님 왜 던지세요? <laughs> 아, 그냥 버스 조용히 타주시면 안 될까요? 이러면서 제발 잘하라고는 안 해요, 제발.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근데 우리 팀 top도 못했고 그냥 나 빼고 다 못했어, 그 판은.
힘이 넘치는군.
아, 짜증나, 짜증나. 아, 오늘 너무 짜증나. 아,
두려움을 버려.
지은이 저것도 개 때리고, 아, 아니다. 자, 참아야 하늘이라.
맞서 싸울 때다.
전장의 지배자.
참지 마세요. 아, 저는 누구처럼, 네, 좀 이제 그런 부정적인 마인드를 안 갖고 있어서, 그쵸, 지은이?
매견.
네. 누구처럼, 아, 뭐 다 삭제한다, 뭐다, 안 좋다, 뭐다, <laughs> 찡찡대진 않아요, 적어도. 그냥, 아니면 아닌 거지.
언제든
걸어가네, 집으로.
솟구치는
네. 아니요, 저는 그냥 찡찡대지 않습니다. 전 이미 걸어온 길이 좀 험했기 때문에, 더 이상 험한 일이 없어요, 이제. 더 험한 길이 없어, 이제. 아, 짜증나, 진짜. 아, 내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두 전진.
아, 그래도 한 판 이겼으니까. 아, 이거 이기고 한 번 더 할 건데, 그래야지 600점이 되거든요? 아, 근데, 못 질 거, 아니, 못 이길 것 같다. 아, 또 팀은 발동될 것 같아.
뒤돌아보지 마.
함정 카드 발동! 나라카일 팀은!
맞서 싸울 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더블 킬.
실패는 없다.
뭐야, 이거? 한 대, 두 대, 한 대 더, 오케이. 한 대 때리고,
두려움을 버려.
뭐야, 이거? <laughs> 뭐하지? 어쨌든, 아, 오늘 너무 짜증나. 하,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왜 짜증나? 아, 몰라. 짜증나. 지금, 아, 그리고 그 매니저도 구해야 되는데.
힘이 솟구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번 주야? 잠깐만, 지금 이번 주가 얼마 남았냐? 별래, 아.
언제든 망치 맛을 봐라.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실패란 없다. 하늘을 향해
쟤는 뭐하냐?
망치로 두들겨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언제든 준비돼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구, 아니, 저는 저한테 그런 건 묻지 마세요, 제발.
달아오르는다.
뭐 누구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누가 잘해요? 누가 더 잘해요? 카일님이 잘해요? 뭐 누가 잘해요?
적의 억제기를
카일님 누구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준비 완료.
파괴했습니다.
저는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고 다 누구보다 잘할 것 같아요. 알겠죠? 네.
두려움을 버려. 힘이 솟구치는
전장의
필토버를 위해 공격 공격.
핑화를 샀더라. 내가 샀나? 샀네. 그럼 와드 두 개에다가 렌즈. 뭐 이미 게임은 끝났지만.
맞서
우리 팀에 데스한 사람이 있나요? <laughs> 우리 팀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진. 놀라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기 2death는 너무한데?
개조 완료.
그치. 1death는 뭐 허용하는데 내가 뭐야, 이거밖에 없어?
길을 열어주겠어.
하, 끝내자. 이제 게임 수준 진짜 저조하다. 너무 쉽게 이긴다. 뭐야 이거?
뒤돌아보지 마. 힘이 넘치는군.
이건 내가 방금 조금 던졌네. 코르키만 있었으면 그래 상관없었는데, 근데 상관이 없죠 또.
언제든 준비돼 있어.
스펠 빠졌으니까 내가 빼서 살았으니까.
미래를 마주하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코르키 궁딜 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힘이 솟구치는군. 놀라지 마.
무슨 18분에서 입구에서 막고 있냐 얘네들.
망친 맛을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두 전진.
아군이 당했습니다.
설마 이데스 하신 분? <laughs> 네. <laughs> 제닉스 듀오 이데스네. 아, 나 쪽팔려가지고 안 게임할 수 있겠나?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
어? 어?
성신입니다.
오메. 아니 이 친구가 마 너무한 거 아이가. 아! 그만하자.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무리. 승리.
아, 데스 하다니. 볼데스까지는 허용하죠. 뭐 사람 뭐 살다가 실수할 수도 있는 거고. 아, 점수 더럽게 안 주네. 질때는 28점 깎아먹더니. 아, 짜증나 진짜. 챌린저. 아, 나 내 수준은 여기가 아니거든. 난 더 올라가야 돼. 프록신 이거 신출했었는데 지삭했나? 저번에? 아이디 바꿨나? 프록신 이 아이디 어디다 버림.
헐, 날 뒤싹해? 우린 끝이야. 뒷싹 아닌 그럼 앞싹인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플레이 오랜만이네, 이거. 아, 시즌 3 때 잘하는 친구였는데 요즘 들어 안 하네. 아, 어쨌든 챌린저 정말 짜증나. 빨리 600점 찍고 부캐나 해야지. 아.